안녕하세요. 정상원입니다. 아, 이번에 새로운 강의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아, 이십 세기를 빛낸 사진가라는 그런 타이틀로 어, 강의를 준비를 했는데요. 어, 이 사진을, 어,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어, 누구나 뭐 할 것 없이 사진을 잘 찍고 싶어서 이 여기저기 강의를 찾아다니시는 걸로 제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제 강의 자체가 많은 구독자나 많은 조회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강의는 아니라고 제 스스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. 아, 이 많은 구독자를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카메라, 또 신형 카메라, 새로 나온 카메라 뭐 이렇게 해서 카메라의 그런 사용법이라든가 뭐 이런 특징, 또 장비의 사용법이라든가 이런 특징을 설명해 드려야 아, 그쪽에 이 구독자가 더 많은 걸로 제가 이렇게 또 알고 있고요. 또 굉장히 그런 뭐라 그래야 되죠? 이 좀 이렇게 그 쇼맨십도 있고 막 이래야 되는데 제 성격상 또 그렇게 하, 하지를 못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삼십오 년여를 사진 강의만 해온 입장에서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는 방법이 비싼 카메라, 좋은 장비가 있다라고 해서 결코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잠깐의 그런 뭐 구독자를 늘리고 조회수를 늘리기 위한 방법으로 어, 그런 강의를 진행해 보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고요. 그래서 그냥 그 좀 좀 답답하지만, 답답하지만 그냥 제 스타일대로 계속 강의를 끌고 왔었는데요. 어, 이 이십 세기를 빛낸 사진가라는 타이틀로 강의를 준비한 이유는 이 우리보다 앞선 세대에 작업을 했던 그 한 시대를 대표했던 사진가들의 그런 사진적인 철학이나 사진의 생각, 그 다음에 사진의 그런 표현 방법들을 우리가 공부하고 배움으로 해서 내가 앞으로 찍어야 될 사진이 어떤 형태로 작업을 해 나가야 될지에 대한 지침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런 이유에서 이십 세기 빛낸 사진가라는 강의를 준비를 했고요. 아, 약 칠십여 명의 사진가를 어, 그러니까 사진을 찍으면서 우리가 어느 정도 도움을, 어, 교훈을 얻을 수 있고, 어, 사진에 대한 내용을 깊이를 다룰 수 있는 그런 사진가로 추려가지고 칠십 명의 사진가로, 어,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아, 강의에 대한 내용이나 이런 거는 실질적으로 강의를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파악하고 느끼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정말로 제대로 된 사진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, 아, 망설이지 말고 이 강의를 아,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아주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이 강의는, 어, 이 일반 구독자분들은 아쉽지만은 보실 수가 없고요. 어, 멤버십용으로 만든 강의다라는 점을 어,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어, 제대로 된 사진, 참사진, 올바른 사진을 정말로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십 세기를 빛낸 사진가의 이 강의, 이 강의를 꼭 빼지 마시고 들으시면 여러분들 사진에 상당한 발전과 변화가 있을 것이다 라는 점을 강조합니다.